안녕하십니까. 이름은 염인성, 음악을 하고 있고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고민인 것 같아요. 더 잘지, 지금 바로 그냥 일어날지, 이걸 가장 먼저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생각나는 건 너무 많은데 꼽을 수 있는 거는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제가 이제 친누나가 있어요. 친누나 방에 이제 들어갔는데 그 책상 위에 씨디피가 있었는데요. 그 씨디피를 처음 이어폰을 꽂고 들어봤던 기억이 나요. 왜냐면은 그때 제가 흑인 음악이란 걸 처음 알았거든요. 그때 나왔던 노래가 지오디의 길이란 노래였고, 만약에 그 순간이 없었으면 저는 아마 음악을 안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저는 뭐 일이든 연애든 뭐든 간에 먼저 하는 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조금 가지고 싶고 보고 싶고 얻고 싶은 사람들이 먼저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것도 아까와 좀 비슷한 답일 수 있는데, 제가 저를 봤을 때 이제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점점 먼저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저를 봐도 막 느긋하게 기다리는 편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를 갖고 싶고 보고 싶고 얻고 싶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항상 제가 먼저 나서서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일단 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뭔가를 먼저 하는 거면 그 먼저 하는 거에 대해서 절대로 남한테 피해가 가지 않는 선에서 하려고 하고요. 반대로 남이 먼저 하는 거면 거기 그 남이 먼저 하는 거에 대해서 일단 제가 속하는지 안 속하는지에 대한 판단을 일단 먼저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뭐 남이 무언가를 먼저 할 때 크게 동요하거나 막 상관하는 편은 아니에요. 일단 먼저 하는 편이고, 무언가를 먼저 한다, 무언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거기에 대한 결과를 조금 보고 싶어 한다. 그게 내가 됐든 남이 됐든 누군가가 됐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 항상 매사에 궁금하고 결과를 보고 싶으니까, 그게 뭐 음악으로 비유를 하면은 저도 제가 어떤 곡을 만들지 모르니까 먼저 만들어 보고 싶고, 누군가와 협업을 한다면 그 사람과 먼저 이런 걸 만들어 보고 싶고, 왜냐? 궁금하니까 이게 어떻게 나올지. 그래서 저는 항상 먼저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상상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왜 상상이냐면 이 상상이란 카테고리 안에 두려움이 있을 수가 있고 비난, 비난, 비판, 질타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내 괜히 내가 먼저 해서 한 소리 듣지 않을까, 괜히 내가 먼저 해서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이제 본인들도 모르게 안에 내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좀 먼저 하는 걸 두려워하는 사람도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먼저 하고 싶은 거는 지금 생각나는 건 몇 개가 있는데요. 어, 어떻게 보면 제 꿈에 가까운 얘기이긴 한데 제 롤모델 중 한 명이 좀 백종원 선생님이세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진 재능과 능력을 사회에 기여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러니까 저도 제가 그런 사람이 먼저 됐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이제 다음 달 아마 이 영상이 나갈 때쯤에는 발매가 되어 있을 수도 있는데 제 처음 앨범이 이제 다음 달에 발매가 되는데요. 이제 좀 감사하게도 좋은 곳에서 계약서를 좀 받은 상태여서 좋은 곳과 먼저 계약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현재로서 있고, 세 번째는 이제 다음 달에 친구와 같이 캠핑을 가기로 했어요. 요새 좀 너무 지치고 좀 외로운 감이 있어서 캠핑을 좀 먼저 빨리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떠나고 싶다는 생각이 좀 요새 많아서 있고, 마지막 네 번째는 제가 이제 조카가 한 명 있습니다. 이 아기인데 너무 귀여운 조카인데 그 조카한테 먼저 좋은 것, 좋은 차, 맛있는 음식을 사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먼저 하기 싫은 거는 지금으로서는 다이어트 같아요. 제가 얼굴과 상체에 살이 많은 편인데 쉽게 찌고 쉽게 빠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조금이라도 느슨해지면은 바로 이게 올라와서 다시 좀 또 빼야 하기 때문에 그게 너무 싫습니다. 먼저 하기 싫습니다, 진짜. 망설여질 때 어느 정도의 확신이라도 있으면은 전 먼저 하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실패할지라도 안 하고 미련으로 갖고 있는 것보다는 하고 나서 이제 후회를 하든 혹은 그 하고 남으로써 뭔가 수정 보완할 것들이 생기니까 그게 일이든 뭐 연애든 뭐든 간에. 이 질문들이 되게 어려운 질문들이에요. 그러니까 어렵다는 게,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지금 세상이 들여다보는 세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들여다보고 핸드폰을 들여다보고, 이 영상을 보는 분들도 아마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으로 들여다볼 것 같은데, 이렇게 들여다 무언가를 들여다보는 세상에서 정작 제 자신을 들여다보는 경우는 요 근래 저는 없었어요. 근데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질문들이 되게 중요하다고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내 자신이 내 자신한테 물어보는 질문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좀 어려운 질문들이긴 했지만 되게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생각을 늦은 시각 새벽 술집에서 술 취한 상태가 아닌 맨정신으로 혀도 안 꼬면서 말하는 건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네. 먼저 해봐. 너가 좋아하는 거라면. 너도 한입 해.